자, 그럼 학생부 종합전형은 뭐냐? 요건데요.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만든 말이 대학에서 만든 말이에요. 학교 생활 기록부, 이거 줄여서 이제 학생부 혹은 생기부라고도 이제 하죠. 학생부를 포함해서 자기소개서 등이라고 되어 있죠. 요 등이라고 해놓은 것은 요 속에 추천서를 요구하는 대학도 있으니까 이제 이게 서류가 됩니다. 다양한 전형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요 빨갛게 글자가 되어 있는데 보세요. 학업 능력, 학업 역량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전공 적합성, 잠재력, 가로 발전 가능성 되어 있는데 일부 대학은 발전 가능성이라고도 표현도 하고 잠재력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인성 등을 종합평가한다. 그리고 주요 평가 자료가 서류 평가는 학생부 자기소개서 추천서 요 세 가지입니다. 지금 추천서는요, 아까 이방희 소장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고1부터는 없어집니다. 그리고 지금도 추천서를 요구하지 않는 대학이 꽤 있어요. 지금도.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요구하지 않는 대학도 예컨대 한양대학이나 이런 대학들은 요구를 안 하는데 지금 자기소개서는 대부분의 대학들이 다 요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요 자기소개서는 지금 고등학교 1학년부터도 안 없어지고 그대로 있는데 문항이 원래 4개인데 3개로 좀 단순화됩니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서류평가가 학생부 요 내용이 서류평가 대상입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나 추천서는 온라인 접수를 하고 그리고 어디서 베낀 게 아닌가 이거는 유사도 표지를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면접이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네 번째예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은 서류평가인데 요 네 번째 교과 성적도 중요하다 이거죠. 교과 성적도. 교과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고 교과 성적도 중요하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학생부 교과전형은 교과 성적으로만 뽑는 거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 성적 플러스 비교과가 같이 들어가고, 이걸 이제 설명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게 얘기하는데 비교과가 중요하다. 요 비교과라는 그 비교과가 뭐냐? 그럼 봉사활동도 들어가고 창의적 체험활동 속에 동아리 활동, 진로활동, 그다음에 독후감, 그러니까 책 읽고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는 게 비교과인데, 서울대학 같은 경우에는요, 비교과라는 표현을 아예 안 쓰고 교과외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과라는 표현을 안 쓰고 교과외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맞아 비교과라 그러면은 공부 아무 상관없는 것처럼 생각이 쉬우니까 서울대학은 비교과라는 표현을 안 쓰는 건데, 교과 성적도 중요한 겁니다. 예, 교과 성적도. 우리가 학생부 종합전형은 비교과 위주로 뽑는다 이 말도 틀리지는 않는데 교과 성적도 상당히 중요하게 보고 있고, 일부 대학은 전교과 성적을 다 본다고 아예 요강에 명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대학에 따라서 수능 최장의 기준도 적용을 합니다.
자, 이게 학생부예요. 학생부가 1번부터 10번까지 있는데 이게 이제 1번 인적사항, 2번 학적사항, 요 공부와 상관이 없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면은 그런 얘기도 할 것 같은데, 결국 학생부 종합전형도요, 그 대학에서 학생을 뽑을 때 그 전형 방법 중에 하나인데, 대학이라는 게 사실은 공부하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학생을 뽑을 때 누굴 뽑느냐, 이걸 우리가 물었을 때 공부 잘하는 학생을 뽑는 거예요, 결국은. 그런데 정시 모집은 공부 잘한다 못한다 판단을 수능 점수를 소수점까지 계산해서 하는 거고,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 등급으로 하는 거고, 논술 전형은 논술 시험 쳐가지고 그걸 점수로 매겨서 그 점수 순서대로 뽑는 거고, 결국 학생부 종합 전형도요, 공부 잘하는 학생을 뽑는다는 그 근본적인 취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공부 잘한다 못한다 판단을 할 때 뭘 보고 공부 잘한다 못한다 하느냐? 수능 성적으로 안 한다. 논술 성적으로 안 한다. 내신 등급으로 안 한다. 내신 등급도 보죠. 학생부에 기록되어 있는 지금 보고 계시는 1번부터 10번까지 요 기록, 요 기록 안에 있는 내용을 보고 이 학생이 학업 역량이 얼마나 뛰어나느냐, 대학에 들어왔을 때 발전 가능성이 얼마나 있느냐, 자기가 전공하고자 하는 과목에 대해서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 사실은 학업 능력, 학업 역량, 발전 가능성, 그리고 그 전공 적합성, 이거는 다 세 가지 항목이 공부와 관련된 항목입니다. 잘 몰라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공부와 상관없는 인성이 추가로 들어가는 게 다른 전형하고 완전히 다른 겁니다. 정시 모집은 수능 성적을 소수점까지 계산해서 보는데 인성을 볼 수 있는 항목이 없죠. 학생부 교과 전형도 인성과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논술 시험도요, 논술 시험만 잘 치면 되기 때문에 인성과는 아무 상관이 없죠. 그래서 결국은 학생부에 기록된 내용을 종합해가지고 뽑는데 중요한 내용들은 학업 역량, 공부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그 항목인데, 자 보세요. 인적사항, 학적사항 공부와 아무 상관없습니다. 출결사항도 공부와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런데 출결사항이 공부와 상관이 없는데 무단결석, 무단지각, 무단조퇴, 무단결가가 많다. 아니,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이 이유 없이 학교 안 가고 이유 없이 그 학교를 조퇴해버리고 하면은 그런 학생이 있다 그러면 대학에서 판단할 때 어떻게 보겠습니까? 당연히 성실성도 모자라고 책임감도 없고 이런 학생을 우리 대학에서 뽑아서 문제 있겠다고 당연히 판단을 하죠. 그래서 인성평가 항목에 출결사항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요 수상 경력이 있는데 교내 수상 실적만 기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교외상은 기재를 할 수 없도록 되어 있다는 거 아마 다 아실 텐데, 이 교내 수상이 대부분이 경시대 입상 경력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공부에 관한 거를, 학업에 관한 거를 직접 나타낸 게 교내 수상 실적이죠. 그래서 그 교내 수상 실적은 고등학교 1학년부터는 조금 바뀌는데 어쨌든 고2까지는 학종을 통해서 대학 간다고 할 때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수상 실적이고요.
자격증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진로 희망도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사항이 이게 사실은 학생부 우리가 개인 학생들 상담을 해보면은 학생부 기록이 한 20페이지 된다 했을 때 페이지가 제일 많은 게 요 창체입니다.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요 네 가지가 있는데 요 네 가지 활동이 일단 많아야 되고, 그리고 요 네 가지 활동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을 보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물론 이제 대학에 따라서 체육 동아리다, 음악 동아리다 이런 그 동아리도 중요하게 본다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은 그래도 요 동아리 활동이나 그 자율활동이나 진로 활동 자체가 내가 대학에 가고자 하는 모집 단위, 전공과 관련된 그 공부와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이 기재가 되어 있어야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8번 항목은 공부를 직접 나타낸 겁니다. 당연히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항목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까 우리가 내신 등급, 교과 등급이라고 표현된 이 교과 등급은 사실은 상대평가 9등급이잖아요. 그 상대평가 9등급이다 보니까 단점이 학생 수가 적을수록 내신은 불리하고 공부 잘하는 학생이 많이 몰려 있을수록 내신은 무조건 불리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 내신이 각 교과의 성적을 당연히 대학에서 보는데 각 교과의 성적만 가지고 보는 게 교과전형이 따로 있잖아요. 학생부 종합전형도 이 공부를 나타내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내용 보기는 보는데 이것을 그 대학에서 표현하는 대로 한다 그러면은 정량평가를 안 하고 정성평가를 한다 그러는데 보기는 봐요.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전형은 내신 등급을 좀 쉽게 말하면은 1등급을 100점 주고 2등급을 95점 주고 3등급을 90점 주고 그것만 가지고 뽑는 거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보기는 보는데 이것을 정량평가를 안 하고 정성평가를 한다. 그렇게 하는데 일단 보기는 봐요. 보기는 보는데 그 밑에 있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은 그 해당 과목의 선생님이 그 과목에 대한 세부 능력과 특기사항을 기재한 내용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항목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가지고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는데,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 기준으로 치면은 요 근처도 많잖아요, 그죠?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 기준으로 치면은 내신 등급이 안 좋으면요, 학생부 종합전형도 가기가 힘들어요, 요새는. 예. 그리고 이제 독후사 활동, 이 독후감입니다. 독후감이 그 책, 내가 읽은 책 제목을 적죠. 그 전공과 관련된 책을 나니 많이 읽었다 하는 것을 보여줄 필요는 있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물리학과 간다. 그럼 물리와 관련된 독서를 고등학교에 많이 했다. 이 학생은 전공에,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의 그 전공이 물리학인데 물리학에 가고자 하는 준비를 했다는 증거가 되죠.
그리고 이제 면접을 볼 때 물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담임 선생님이 쓴 마지막 이게 요 내용입니다. 결국은 요 안에 기재된 내용을 가지고 지금 요 표입니다. 여기 보면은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을 그 서류 평가를 하는 거고, 면접을 볼 때도 요 네 가지 분야에 대해서 그 기록된 서류를 가지고 사실 확인도 하고 학생들한테 질문을 해가지고 평가도 해서 뽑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자, 면접은 서류 기반 면접은 학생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질문을 하는 게 서류 기반 면접이고, 그 다음에 제시문 활용 면접은 문제를 주고, 문제를 줘요. 문제를 주고 시간을 줘가지고 문제 풀이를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제시문 활용 면접인데, 제시문 활용 면접을 가장 대표적으로 하는 대학이 서울대학과 고려대학과 연세대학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연세대학은 조금 쉬운데요. 서울대학과 고려대학 이런 데는 면접 자체가 학종의 면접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학들은 면접도 비중이 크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표가 여기 보시면은 그 대학에서 만든 표인데 학생부 종합전형평가 요소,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 학생부 종합전형 원론적인 얘기만 조금 이제 했는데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나중에 질문하시면은 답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